야간뇨는 생각보다 흔한 증상이지만 낙상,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을 유발하거나 악화시켜 사망 위험성이 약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통계자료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른수면연구소 소장 서진원입니다. 여러분 혹시 야간뇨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학명은 nocturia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밤중에 보는 소변을 뜻하는 말입니다. 보다 정확히는 수면 중 요의를 참지 못해서 잠에서 깨게 되는 현상을 의미하는 말로, 그 중에서도 좀 더 빈번하게 화장실을 가는 증상을 야간 빈뇨라고 지칭하기도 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자다가 화장실에 가기 위해 잠자리에서 일어나 본 적이 있을 텐데요. 실제로 대다수의 사람들이 야간뇨를 경험한 적이 있고, 또 그 중에서는 한 번 잠에서 깬 뒤 좀처럼 다시 잠에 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지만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이 바로 야간뇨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야간뇨는 우리 건강에 더 많은 악영향을 끼칠 수 있고요. 자칫하면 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야간뇨의 위험성과 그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인 만큼 누구에게나 위협이 될 수 있으니 오늘 이 영상 꼭 참고하셔서 꿀잠에 도움이 되시는 팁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히 어떤 증상이 있어야 야간뇨로 진단할 수 있을까요? 삼 개월 이상 매일 밤 한 번 이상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깬다면 야간뇨로 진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림대 성심병원에서 약 구만 이천 명을 상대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하루에 야간뇨를 한 번 이상 경험하는 사람이 무려 응답자의 사십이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두 번 이상 경험한다고 대답한 사람도 십팔 퍼센트나 됐다고 하니 놀랍지 않나요? 특히 노인분들 중에서 야간뇨로 고통을 겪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십 세 이상 성인 남성 천팔백사십이 명을 대상으로 야간뇨에 대해 진행한 서베이 데이터에 따르면 사십 대 오십칠 점 삼 퍼센트, 오십 대 육십사 점 오 퍼센트, 육십 대 칠십칠 점 팔 퍼센트로 연령이 높을수록 유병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사십 대 이상 전체로 보면 육십오 퍼센트가량이 야간뇨로 생활에 지장을 받고 있다고 하죠. 이렇듯 야간뇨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증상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그 위험성은 쉽게 간과되곤 하죠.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직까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평소 깼다가 다시 자는데 별 어려움을 느끼지 않으셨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한 번쯤은 다시 잠들기 어려웠던 적이 있을 겁니다. 수면이 분절되면 다시 잠에 들더라도 수면의 질이 현저하게 낮아지게 됩니다. 깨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수면의 질은 더 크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수면의 질이 지속적으로 방해받게 되면 삶의 질 또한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생산성이 저하되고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아주 심각하죠. 특히 노인이 야간뇨를 겪고 있다면 밤중에 화장실에 가다가 넘어지거나 어딘가에 부딪혀서 큰 부상을 당할 위험도 있습니다. 야간뇨가 있는 경우 낙상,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을 유발하거나 악화시켜 사망 위험성이 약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는 통계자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야간뇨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먼저 소변이 생성되고 배출되는 원리를 설명해야 되는데요. 간단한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소변과 가장 직접적으로 관련된 신체기관은 신장과 방광, 요관과 요도입니다.
신장은 쉽게 말해 소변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신장에서 만들어진 소변은 요관을 통해 방광으로 옮겨 저장됩니다. 방광은 창고라고 볼 수 있죠. 방광이 가득 차면 사람은 요의를 느끼게 되고 소변을 봅니다. 이때 소변이 나가는 통로가 바로 요도입니다. 요관과 요도는 소변이 운반되는 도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비유를 바탕으로 원인의 유형을 크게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장이나 창고, 그리고 도로가 애초에 잘못됐거나 후천적으로 이상이 생겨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공장이 너무 열심히 돌아가서 너무 자주 창고가 가득 차는 경우입니다. 이제 각각의 경우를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장과 창고, 물류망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경우라고 말씀드렸죠. 제 기능을 못하는 원인 또한 다양한데요. 먼저 선천적으로 신장과 방광의 기능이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장의 기능이 약하면 같은 양의 소변을 만들기 위해 더 오래 일해야 되고, 방광의 용량이 너무 작으면 훨씬 더 자주 비워줘야겠죠. 후천적으로 질병이나 노화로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에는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이 비대해져 요도가 좁아지고 배뇨에 점점 불편을 겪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두 번째는 공장이 너무 열심히 돌아가는 경우인데요. 신장이 소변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설명드렸죠. 하지만 신장은 이십사 시간 계속 같은 속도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각성 상태인 시간은 공장이 가동되는 시간이고, 우리가 수면 상태인 시간은 휴식 시간인데요. 그런데 생산 속도가 떨어져야 하는 휴식 시간에도 공장이 계속해서 돌아가게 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무엇 때문에 휴식 시간에도 신장을 쉬지 못하는 걸까요? 우선 깊이 잠에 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근무 시간과 휴식 시간을 칼같이 나눌 수 있지만 우리 몸은 아쉽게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자고 있지만 몸은 아직 잠들지 않아서 각성 상태와 다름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자기 전에 티비, 컴퓨터, 스마트폰의 빛에 너무 많이 노출돼서 뇌가 각성 상태로 오래 유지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면 신장은 계속해서 각성 상태와 비슷한 속도로 소변을 생산하는 거죠. 그 밖에 수면 무호흡증이 있거나 잠자리가 불편해서 혹은 온도나 습도 등이 맞지 않아서 깊이 잠들지 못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미 잠에 들었는데 몸에 수분이나 배출해야 되는 노폐물이 너무 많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 전에 물을 마신다든가 이뇨제 복용, 당뇨 등의 질환으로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수면 중에도 신장은 어쩔 수 없이 소변을 많이 생산하게 되고 수면 중에 방광이 차게 되면 요의를 느껴 잠에서 깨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다양한 원인을 가진 야간뇨는 어떻게 대처하고 나아가 예방할 수 있을까요? 먼저 현재 야간뇨로 생활에 불편함을 느낄 정도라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해서 자세한 검사와 진단을 받은 뒤 의사의 처방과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집에서 자가진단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고 원인을 추측할 수 있다고 해도 올바른 해결 방법을 찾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증상이 그렇게까지 심각하지 않다면 병원 방문 전에 시도해볼 수 있는 방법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잠들기 전에는 요의가 느껴지지 않더라도 가급적이면 소변을 본 뒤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방광이 다 차면 우리가 요의를 느껴 잠에서 깬다고 했죠. 방광을 비워둔 상태에서 잠들 수 있다면 방광이 가득 찰 확률이 줄어듭니다. 둘째, 잠들기 최소한 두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절대적으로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을 많이 섭취한 상태에서 소변을 보지 않고 잠들게 되면 자는 동안 계속해서 소변이 만들어져 야간뇨로 이어지게 됩니다.
저녁 식사 후 입가심으로 음료수나 과일을 섭취했다면 잘 때까지 수분 섭취를 멈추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한편 양치 후 텁텁함 때문에 잠들기 전 물을 마시고 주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이 또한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적어도 최소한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절대적으로 줄여주셔야 합니다. 셋째, 오후 및 저녁 시간에 이뇨작용을 하는 커피와 알코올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수분이 많아지는 것 외에도 이뇨작용을 하는 화학물질은 소변 생산을 촉진하기 때문에 야간뇨에 좋지 않습니다. 또 이뇨 성분을 섭취하게 되면 몸속에 수분이 부족해져 갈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때문에 수분을 추가적으로 섭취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이뇨작용을 거치면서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소변이 생산되게 됩니다. 우리 생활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이뇨 성분을 포함한 식품으로는 바로 커피가 있는데요. 특히 커피 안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각성 성분까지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주의가 필요하죠. 카페인이 몸속에서 대사를 통해 농도가 반으로 줄어들기 위해서는 평균 세 시간에서 일곱 시간 이상 소요되는데요. 예를 들어 오후 한 시에 마신 카페인의 이십오 퍼센트는 오후 열한 시까지 남아있는 셈이 됩니다. 그래서 오후에 마시는 커피 한 잔이 오전에 마시는 커피 두 잔보다 오히려 더 수면에 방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일관적인 수면 루틴을 만들 수 있다면 좋습니다. 우리 몸은 습관적인 생체 루틴을 기억하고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수면의 경우가 그러한데요. 보통 사람은 빛이 있을 때 활동하고 없을 때 잠을 잡니다. 그런데 이 루틴을 개인에 맞춰 변형한 올빼미족은 해가 떠있을 때도 잠을 잡니다. 또 시차가 많이 나는 해외에 나가게 되면 우리 몸이 기억하는 수면 시간에서 현지에 맞는 수면 시간을 맞추기 위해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점을 이용해서 평소 같은 시간에 잠들고 같은 시간에 기상하는 습관을 만들 수 있다면 방광이 많이 차지 않았는데도 습관적으로 잠에서 깨는 일이 줄어들게 됨으로써 야간뇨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각성 상태로 선잠에 드는 것을 피해야 됩니다. 가장 흔하게 스마트폰이나 티비, 컴퓨터 화면 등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가 수면을 많이 방해하는데요. 우리가 빛을 받게 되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억제되는데 그렇게 되면 깊은 잠에 빠지기 어렵게 됩니다. 잠은 들었지만 여전히 뇌가 각성 상태라면 깨어있을 때처럼 소변이 많이 생산되어 야간뇨가 발생합니다. 또 수면 무호흡증과 같은 수면 장애 또한 유사한 이유로 야간뇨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면 장애로 인해 자는 동안에도 깊게 잠들지 못한다면 반쯤 몸이 각성된 상태로 유지되면서 소변이 계속 깨어있을 때와 비슷한 속도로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이런 수면 장애를 방치해서 악화될 경우 단순히 야간뇨뿐만 아니라 건강 전반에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꼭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야간뇨로 깼다 하더라도 빨리 다시 잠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앞의 상황을 다 지켰는데도 야간뇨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최대한 빨리 다시 수면 상태에 들어 수면 시간과 수면의 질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에 누운 뒤 허리와 경추, 다리 부분의 근육을 이완시켜 주시는 자세를 취하고 심호흡이나 스트레칭 등의 방법을 통해 몸의 긴장을 이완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내용이 지루한 책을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야간뇨의 심각성과 해결책에 대해 간략히 알아봤는데요. 야간뇨는 생각보다 흔한 증상이지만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원인은 크게 보면 배뇨계통의 이상, 그리고 수면 중에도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요. 야간뇨를 대처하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오후부터 자기 전까지의 루틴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수면에 관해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수면연구소 소장 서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